그 사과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갑자기 옆에서 들리는 목소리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사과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고개를 돌리니 키가 큰 할아버지 한 분이 제 바로 옆에 서 계셨습니다. 회색 조끼를 단정하게 입으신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 네. 이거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상했습니다. 70평생 처음 느끼는 떨림이었습니다. 그것 말고 할머니 손에 있는 그 붉은 사과 말입니다. 그분이 제 손을 가리켰습니다. 이건 제가 고르던 건데. 그래서 여쭙는 겁니다. 그 사과가 제일 좋아 보여서요. 그분이 웃었습니다. 주름진 얼굴에 번지는 웃음이 과일 가게 불빛 아래서 환했습니다. 오늘 아침 7시 저는 장바구니를 들고 동네 과일 가게 문을 밀었습니다. 매일 가는 곳입니다. 40년을 이 동네에 살았으니 과일 가게 주인도 저를 압니다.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부터 공기가 달랐습니다. 달콤한 향이 코를 파고들었습니다. 복숭아 향, 귤 향, 사과 향이 뒤섞였습니다. 평소보다 진했습니다. 아니, 제 코가 예민해진 겁니다. 심장이 빨리 뛰었습니다. 왜 뛰는지 몰랐습니다. 그냥 가게 안이 환하게 느껴졌습니다. 귤 상자 앞에 섰습니다. 노란 귤들이 빛났습니다. 하나를 집었습니다. 묵직했습니다. 좋은 귤입니다. 두 개를 더 골랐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누군가 제 옆에 섰습니다. 남자 향수 냄새가 살짝 났습니다. 은은했습니다. 고개를 들지 않았지만 키 큰 남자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사과를 고르고 계셨습니다. 손놀림이 느렸습니다. 하지만 단정했습니다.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지고 골랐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 손을 쳐다봤습니다. 주름이 있었지만 손가락이 길었습니다. 손등에 핏줄이 도드라졌습니다. 가게 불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저는 다시 귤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귤을 굴렸습니다. 굴러가는 소리가 났습니다. 통통통. 제 심장도 같이 뛰었습니다. 쿵쿵쿵. 이상했습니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과일을 고르는 건데 숨이 가빠왔습니다. 저기 할머니. 그분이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분의 눈이 깊었습니다. 갈색이었습니다. 웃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말보다 먼저 웃음이 터졌습니다. 이게 뭡니까? 나이가 몇인데 이렇게 웃고 있습니까? 사과 잘 고르시는군요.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할머니도 귤을 잘 고르시는 것 같은데요. 비법이 있으십니까? 그냥 묵직한 걸 고르면 됩니다. 그렇습니까? 저도 그렇게 합니다. 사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과일 얘기였지만 과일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이 한 걸음 가까이 왔습니다. 저는 뒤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귤 향기와 사과 향기가 섞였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가 있었습니다. 자주 오십니까? 이 가게에? 네, 매일 아침에 옵니다. 그렇습니까? 저도 이 동네로 이사를 왔는데 이 가게가 좋더군요. 언제 이사 오셨습니까? 일주일 전입니다. 혼자 삽니다. 혼자 산다는 말에 제 심장이 또 뛰었습니다. 왜 뛰는지 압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압니다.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이 온다는 게 우스웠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손님이 많았습니다. 줄이 길었습니다. 그분이 제 뒤에 섰습니다. 자연스러웠습니다. 바구니가 제 바구니에 닿았습니다. 저는 바구니를 빼지 않았습니다. 그냥 뒀습니다. 닿은 채로 뒀습니다. 귤이 맛있겠습니다. 그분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귀에만 들리는 크기였습니다. 사과도 맛있겠습니다. 저도 낮게 대답했습니다. 목이 말랐습니다. 침을 삼켰습니다. 앞사람이 계산을 끝냈습니다. 제 차례였습니다. 계산원에게 바구니를 내밀었습니다. 귤 5개가 계산됐습니다. 5,000원이었습니다. 지갑을 꺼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돈을 내고 봉투를 받았습니다. 그분 차례였습니다. 그분이 앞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옆에서 기다렸습니다. 왜 기다리는지 몰랐습니다. 그냥 기다렸습니다. 가야 하는데 발이 안 떨어졌습니다. 할머니, 같이 나가시죠. 그분이 계산을 끝내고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이 안 나왔습니다. 계산원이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그분이 받으려는 순간 제 봉투와 엉켰습니다. 계산원이 두 봉투를 동시에 내밀었던 겁니다. 봉투가 서로 겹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계산원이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분이 대답했습니다.
그리고는 제 봉투를 잡았습니다. 저도 제 봉투를 잡았습니다. 손이 겹쳤습니다. 그분 손이 제 손 위에 있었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시간이 멈췄습니다. 계산대 소리가 안 들렸습니다. 사람들 목소리가 안 들렸습니다. 그분의 체온만 느껴졌습니다. 손끝이 오래 머물렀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분이 먼저 손을 뗐습니다. 천천히 떼셨습니다. 일부러 천천히 떼신 겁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제가 대답했습니다. 숨을 고르고 대답했습니다. 봉투를 받았습니다. 귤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손끝에는 다른 무게가 남아 있었습니다. 설렘의 무게였습니다. 이 나이에 느끼는 설렘이 이렇게 무겁습니다. 가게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햇빛이 쏟아졌습니다. 눈이 부셨습니다. 아니, 햇빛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이 밝았던 겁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그분이 말했습니다. 제 옆에 서 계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쪽으로 가십니까? 그분이 오른쪽을 가리켰습니다. 네, 저도 그쪽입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제 집은 왼쪽입니다. 하지만 오른쪽이라고 했습니다. 그분과 같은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나란히 걸었습니다. 걸음이 맞았습니다. 속도가 같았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맞춰주신 겁니다. 제 걸음이 느리니까요. 내일도 아침에 과일 가게에 가십니까? 그분이 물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네, 갑니다. 매일 갑니다. 그럼 내일 뵐 수 있겠습니까? 네, 아마도요. 아마도가 아니었습니다. 확실히 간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분이 걸음을 멈췄습니다. 봉투에 손을 넣었습니다. 사과 하나를 꺼냈습니다. 빨간 사과였습니다. 크고 단단해 보였습니다. 이거 받으시겠습니까? 그분이 사과를 내밀었습니다. 왜요? 할머니가 좋아 보여서요. 이 사과가 말이 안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받았습니다. 손을 내밀어 받았습니다. 사과 껍질이 차갑습니다. 정신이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만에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그러겠습니다. 귤 하나 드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사과만 받으십시오. 그분이 웃었습니다. 저도 웃었습니다. 두 사람이 길 한가운데서 웃고 있었습니다.
이상한 광경이었습니다. 하지만 행복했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그분이 먼저 돌아섰습니다. 걸어갔습니다. 뒷모습이 반듯했습니다. 저는 그 뒷모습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모퉁이를 돌아 사라질 때까지 봤습니다. 손에 든 사과를 내려다봤습니다. 빨갛습니다. 예쁩니다. 봉투 속 귤들도 만져봤습니다. 묵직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봉투는 무거웠지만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마음은 더 무거웠습니다. 두근거림이 가슴을 채웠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신발을 벗었습니다. 부엌으로 갔습니다. 봉투를 식탁에 놓았습니다. 귤을 꺼냈습니다. 사과를 따로 놓았습니다. 사과를 물로 씻었습니다. 반질반질해졌습니다. 물기를 닦았습니다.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달았습니다. 정말 달았습니다. 과즙이 입안에 퍼졌습니다. 창문을 봤습니다. 햇빛이 들어왔습니다. 오늘이 좋은 날입니다. 아니, 오늘부터 좋은 날이 시작됩니다. 내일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과일 가게가 기다려집니다. 그분이 기다려집니다. 70평생 처음입니다. 이런 설렘은 처음입니다. 늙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아직 아니었습니다. 심장이 뜁니다. 지금도 뛰고 있습니다. 손에 남은 체온이 아직도 느껴집니다. 사과의 단맛이 입에 남아 있습니다. 내일이 옵니다. 새로운 내일이 옵니다. 저는 웃었습니다. 혼자 부엌에서 웃었습니다. 이 나이에 이 순간이 이렇게 달콤합니다.